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리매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으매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10월 31일 월요일 기근의 시작, 창세기 41장 46절에서 57절입니다. 46절에 요셉이 이집트 왕 바로를 섬기기 시작할 때에 그의 나이는 30살이었다. 요셉이 애굽에 17세에 팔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총리가 되던 시간은 30살이에요. 30에서 17을 빼면 13년인데 10년을 보디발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3년을 감옥에서 옥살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30살이 되어서 총리로서 애굽의 살림을 맡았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는 이 30살은 성인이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일을 감당하고 사명을 감당하는데 예수님도 30살 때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요셉은 바로 앞에서 물러나와서 이집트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살폈다.
마치 보디발 집안의 살림을 맡은 것처럼, 감옥에서 살림을 맡은 것처럼 이제는 그 넓이와 범위가 더 커졌을 뿐 요셉에게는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막중한 업무와 또 과한 업무가 넘쳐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이 관리자의 역할을 그동안 신실하게 잘 감당해 왔습니다. 47절에 풍년을 이룬 7해 동안에 땅에서 생산된 것은 대단히 많았다. 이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몽한 그대로 7년의 풍년이 나타났습니다. 그때 땅에서 곡식을 수확한 것이 너무나 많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48절에 요셉은 이집트 땅에서 7해 동안 이어간 풍년으로 생산된 모든 먹거리를 거두어들여 여러 성읍에 저장해 두었다. 여기서 거두어들여 저장해 두었다라는 것을 갈무리라고 합니다. 아마도 이렇게 성경은 쉽게 갈무리했다라고 말하지만 여기에는 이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고 또 수많은 인력이 동원됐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각 성읍 근처 밭에서 나는 곡식은 각각의 그 성읍에 쌓아두었다. 49절에 요셉이 저장한 곡식의 양은 엄청나게 많아서 마치 바다의 모래와 같았다. 그 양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아져서 기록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 분명히 5분의 1 정도인데 5분의 1 그렇게 많지 않은 양인데 이미 7년 동안의 풍년, 그 풍년에 얻은 곡식의 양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5분의 1도 마치 바다와 모래처럼 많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50절에 요셉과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 사이에서 두 아들이 태어난 것은 흉년이 들기 전이었다. 아마 7년의 풍년 기간 동안 요셉과 그의 부인 아스낫 사이에서 두 아들이 태어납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는 것을 싫어하시죠. 이방인과의 결혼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도 친척들 안에서 또 고향 땅 안에서 아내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이 요셉의 경우는 조금 특별합니다. 바로가 어쩔 수 없이 이 요셉을 애굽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요셉이 이제 12지파에 들어가지 못하고 대신에 요셉과 레위지파가 빠지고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 요셉의 두 아들이 12지파로서 들어가게 됩니다. 51절에 요셉은 하나님이 나의 온갖 고난과 아버지 집 생각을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라고 하면서 이 첫아들, 맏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다. 이 므낫세의 뜻이 다 잊어버리다, 잊게 해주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그동안 당했던 온갖 고난이요. 형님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구덩이에 빠뜨리고 노예로 팔리고 또 최선을 다했지만 모함을 당하고 또 감옥에 갇히고 또 꿈을 해몽해 주었지만 계속해서 끊임없이 인내한 그 온갖 수모와 고난을 이제 내가 다 잊어버렸다. 하나님이 잊게 해 주셨다. 라고 해서 므낫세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난도 므낫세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지우개로 우리의 고난의 고통을 지워주시고 우리의 상처와 마음을 말끔히 씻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의 온갖 고난을 잠시 묵상하고 생각해 보면 요셉은 그 온갖 고난 속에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처럼 라반을 속이거나 아버지를 속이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요셉은 정말 마치 예수님처럼 묵묵히 그 모든 고난을 다 견디면서 여기까지 인내해 왔습니다. 범죄하지 않고요. 신앙으로 견디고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지금 우상 숭배의 한 복판에 서 있잖아요. 애굽의 한 복판에서 하나님을 계속 기억합니다. 참 반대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하나님이 보내신 가나안 땅에서 그 땅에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사는데 요셉은 이 우상 숭배의 한복판, 이 중심지 애굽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기억하면서 온갖 수난을 참아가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므낫세. 이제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고난을 다 지워주셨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52절에 둘째는 내가 고생하던 이 땅에서 하나님이 자손을 번성하게 해주셨다 라고 하면서 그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지었다. 이 에브라임은 번성입니다. 번성, 두 배로 열매를 맺는 풍성한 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순서를 잘 보세요. 므낫세 다음에 에브라임입니다. 에브라임 다음에 므낫세가 아니라 므낫세, 하나님이 나의 고난을 다 지워주시고 그리고 나서 에브라임 번성하고 축복하십니다. 오늘 다시 여러분을 축복해요. 저와 여러분의 고난을 하나님이 므낫세 해주시고 이제는 에브라임까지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고난의 고통이 다 지워져야, 우리가 다 잊어버려야 에브라임이 찾아온다는 것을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3절에 이집트 땅에서 7해 동안 이어가던 풍년이 다 지나가니 이제 요셉이 말한 대로 7해 동안 흉년이 시작되었다. 온 세상에 기근이 들지 않은 나라가 없었으나 이집트 온 땅에는 아직도 먹거리가 있었다. 온 세상이라고 말하면은 지금 애굽만이 아니라 옆에 팔레스틴도 그렇고, 가나안 땅이 팔레스틴입니다. 가나안 땅도 그렇고 여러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여러 온 세상을 말해요. 온 땅에 기근이 닥칩니다. 마치 노아 시대에 온 세상에 홍수가 임한 것처럼 온 땅에 기근이 임하죠. 그런데 아직은 이집트 땅에 먹거리가 있었다. 왜냐하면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나일강이라는 이 생명의 젖줄기가 있기 때문에 애굽은 그나마 먹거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55절에 그러나 마침내 이집트 온 땅의 백성이 굶주림에 빠지자 그들은 바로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부르짖었다. 애굽의 기근이 임했다는 것은요, 나머지 이 가나안 땅, 이 팔레스틴에는 더욱더 기근이 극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는 이집트의 모든 백성에게 말하기를 요셉에게 가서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56절 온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요셉은 모든 창고를 열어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곡식을 팔았다. 이집트 땅 모든 곳에 기근이 심하게 들었다. 바로 이때를 대비해서 7년의 풍년 동안 5분의 1씩 요셉의 명령하에 곡식들을 갈무리했던 것입니다. 이 기근 때에 모든 창고를 열어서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기 시작합니다. 57절에 기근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었으므로 다른 나라 사람들도 요셉에게 곡식을 사려고 이집트로 왔다. 자, 이게 누가 하는 장면이죠? 하나님이 형들을 다시 요셉 앞으로 보내시려고 기근을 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거꾸로 해석을 하자면 요셉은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먼저 팔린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애굽에 먼저 팔려서 그 감옥에서 총리까지 하나님이 올리시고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곡식을 나눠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요셉을 팔리게 하시고 요셉을 세우셨습니다. 이 드라마를 누가 펼치십니까? 우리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제목을 저는 기근의 시작이라고 적었습니다. 기근의 시작. 어제 주일 낮에는 영적인 기근을 대비해서 말씀의 갈무리, 은혜의 갈무리, 기도의 갈무리, 시간의 갈무리, 건강의 갈무리, 재정의 갈무리를 하자라고 말씀을 전했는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쩌면 기근이 벌써 우리에게 찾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말씀이 들리십니까? 여러분 안에 은혜가 정말 채워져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6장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7년의 풍년이자 7년의 흉년이에요. 지금이 은혜를 거두는 날이기도 하고요. 이 은혜를 우리가 다시 꺼내서 먹어야만 하는 날입니다. 같이 왔습니다. 기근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너무나 은혜가 필요한 때예요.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하고 구원이 필요한 날입니다.
다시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기근의 시작 벌써 시작되었어요, 여러분. 지난날에 여러분의 모든 은혜를 지금 다 이미 꺼내서 먹어야 하고요. 이제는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먹어야 됩니다. 저장할 틈이 없습니다. 저장할 시간이 없어요. 이제는 하루하루 날마다 공급을 받아야만 합니다. 오늘이 구원받을 날이고 오늘이 은혜 받을 만한 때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은혜는 오늘 받으십시오. 오늘의 지혜는 오늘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살아갈 힘은 여러분 오늘 받으세요. 오늘의 말씀 묵상으로, 오늘의 은혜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갑니다. 이 기근의 때에 여러분, 지난날의 은혜를 추억하다가 지난날의 은혜를 꺼내려고 하다가 떠밀려서 기근과 함께 멸망하지 마시고 오늘 은혜를 구하시고 오늘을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벌써 육적인 기근, 영적인 기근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그것도 모르고 지난날의 은혜만 찾고 지난날에 저장했던 것을 꺼내서 추억하며 살아갔던 저희들의 어리석음을 이 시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기근의 때에, 말씀이 도무지 안 들리는 이 기근의 때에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울어도 함께 울어주지 않는 이 세대 가운데에 아버지, 벌써 영적인 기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은혜는 오늘 받아야 되고 오늘의 생명은 오늘 받아야 우리가 오늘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 다시 말해서 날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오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내가 고난을 견딜 수 있는 힘은 오늘 나에게 주시는 그 힘입니다. 아버지, 오늘의 은혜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의 말씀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십시오. 날마다 살겠습니다. 날마다 채워주십시오. 날마다 먹이겠습니다. 이 영적인 기근 때에 목이 말라 목마름이 아니요, 배고파서 허기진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들리지 않아서 기근이라고 하는데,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나눔교회 날마다 말씀 주십시오. 날마다 주님의 뜻과 섭리를 펼쳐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